만약 골프공 표면이 매끈했다면 프로 선수 샷도 100m를 못 날아간다는 거 믿으시겠어요? 1900년대 초 낡고 흠집난 공이 더 멀리 날아간다는 걸 발견한 선수들. 그게 힌트가 됐고 1905년 영국의 윌리엄 테일러가 골프공 딤플 디자인을 세계 최초로 특허 등록합니다. 깊이는 0.15mm 정도. 이 작은 홈이 나사도 연구했을 만큼 공기역학적으로도 중요해요. 공기 흐름을 복잡하게 만들어 저항은 줄이고 뜨는 힘은 늘려줍니다. 그래서 매끈한 공과 비교하면 비거리가 2배 이상 차이 나죠. 딤플 개수에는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1000개 넘는 dimple을 넣은 시제품도 나왔는데 오히려 너무 떠서 성능이 별로였대요. dimple은 평균 300에서 500개로 타이틀리스트 프로 V1은 352개예요. 많이가 아니라 알맞게가 핵심이었죠. 결국 골프공 dimple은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비거리를 만드는 숨은 날개입니다. 이 작은 홈들이 내 샷을 날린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재미있고 유용한 골프 이야기 놓치지 마세요.